안녕. 제 얼굴이 좀 부담스러운데 오늘 왜 머리를 이렇게 젖어서 나타났냐. 오늘 바이애콤 헤어 제품들을 소개해드리기 위해서 제가 머리를 조금 젖은 상태로 나타났습니다. 바이에콤이 진짜 성분 천재 브랜드잖아요. 헤어에도 근데 성분들이 너무 좋아서 제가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일단 지금은 샴푸만 하고 온 상태인데 샴푸는 여기 바이애콤 스칼프 스케일링 샴푸입니다. 이것도 지금 계속 사서 쓰고 있는 제품인데 이게 민트향, 저는 미용실에서 민트향으로 머리 감겨줄 때 너무 두피가 시원하고 좋더라고요. 그런데 그거를 계속하면 조금 자극이 될 수도 있는데 이거는 그렇게 세지도 않으면서 살짝 두피감이 쿨링이 될 수 있는 그런 샴푸라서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또 하나 소개해드릴 제품은 이제 바이애콤 밀키웨이 트리트먼트입니다. 이렇게 상자는 그냥 심플하게 생겼는데 핑크가 너무 예쁜 핑크예요. 이렇게 열면 트리트먼트가 들어있습니다. 제가 계속 사서 쓰고 있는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 말고 제가 실제로 진짜 쓰고 있었던 제품 먼저 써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지금 제가 샴푸만 하고 온 상태에서 이제 수건으로 물기를 조금만 닦아줘요. 그 다음에 바이애콤 밀키웨이 트리트먼트로 적당량을 <laughs> 짜줍니다. 발음이 왜 이래? 이 정도 짜주고 비벼서 머리에 쓱쓱 마사지를 해줘요. 제가 지금 생각보다 이렇게 엉킴이 없잖아요. 제가 엉킨 모습을 좀 보여주면서 진짜 풀어지는 과정을 보여드리고 싶은데 제가 이 밀키웨이 트리트먼트를 진짜 오랫동안 써서 생각보다 머릿결이 나쁘지 않아요. 제가 매직을 오래 한 편이라서 진짜 머릿결이 안 좋고 예전에는 정전기가 정말 겨울에 너무 많이 나서 부담스러웠었는데 이걸 쓴 이후로 진짜 겨울에 정전기 없이 편안하게 쓸 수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샴푸를 하고 나면은 단백질과 수분이 많이 사라진다고 하는데 이렇게 트리트먼트를 하면서 단백질을 꼭 채워줘야 됩니다. 이렇게 마사지를 해주고 3분에서 5분 정도 있으면 되는데 그냥 가만히 있으면은 조금 춥고 샤워하다가 그럴 수 있으니까 일단 샴푸 먼저 하고 이렇게 트리트먼트 바른 상태로 세수하고 목욕하다 보면 3분, 5분 빠르게 지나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발라주고 만진 뒤에 샤워해주고 오겠습니다. <laughs> 저는 그러면 다시 올게요. 짠! 이렇게 머리를 헹구고 왔습니다. 이제 헹구고 왔으니까 드라이어로 머리 말려줘야 되는데 열을 그냥 가하면 머릿결이 진짜 안 좋아요. 그래서 헤어 앰플은 무조건 발라줘야 되는데 오늘 소개해드릴 헤어 앰플은 바이에콤의 신상 밀키웨이 단백질 코팅 앰플입니다. 짠! <laughs> 이렇게 생겼는데 안에 열어보면 짠! 이렇게 생겼어요. 밀키웨이 프로틴 코팅 앰플. 밀키웨이 프로틴 코팅 앰플 뒤에 보면 17종 아미노산과 6종 단백질이 성분이 함유되어 있다고 하고 또 6종 식물성 오일도 함유되어 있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 머릿결에 완전 단백질을 듬뿍듬뿍 줘서 영향을 줄 수 있겠죠? 그러면 먼저 발라볼게요. 이렇게 씻고 와서 물기 살짝 닦아낸 다음에 드라이기 하기 전에 수분 있는 상태에서 발라주면 됩니다. 짠! 이 정도 짜주고 냄새가 플로럴 향인데 부담스럽지 않고 좀 세지 않은 은은하게 나는 향이라서 바르기 좋을 것 같아요. 조금 더 상해진 끝부분에는 조금 더 짜서 발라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끝쪽에 조금씩 저는 발라줄게요. 씻어낼 필요 없이 이렇게 발라주기만 하면 클리닉이 되니까 너무 편하지 않을까요? 또 손도 하나도 끈적임이 없어서 너무 사용하기 편할 것 같아요. 짠! 이렇게 화장을 하고 왔는데 화장하고 오니까 조금 더 기분이 좋아진 것 같아요. 뭔가 화장하면 기분 좋아지지 않나요? <laughs> 이렇게 끝내면 영상이 조금 재미없을 것 같아서 하나 더 보여드리려고요. 2개월 전쯤에 제가 다이슨 언박싱 영상을 올렸는데 그걸 올리면서 언젠가 스타일링 하는 방법도 알려드리겠다 했어요. 근데 그 언젠간이 조금 오래 걸렸죠. 왜냐? 내가 똥손이니까. <laughs> 그래서 일단 지금도 사실 잘하는 건 아닌데 그래도 지금까지 보면서 배웠던 거, 익혔던 것 중에 조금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이다 싶은 것들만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드라이기로 간편하게 말려줄게요.
스타일링도 바람으로 해줄 거라서 그냥 이렇게 조금만 말리고 바로 스타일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30mm 배럴과 40mm 배럴 중에서 그냥 제 머리는 40mm 써도 될 것 같아서 30mm 하면 조금 더 빡세게 하고 싶을 때 30mm를 쓰고 이제 원래 기본적으로는 40mm를 씁니다. 이렇게 본체에 배럴을 꽂아주고 이 방향이 이렇게 봤을 때 이쪽이네? 이렇게 하면 안 돼요. 거울로 봤을 때 머리가 이쪽으로 말리네? 라는 생각으로 하면은 지금 바깥쪽으로 무조건 말려야 되거든요. 지금 바깥쪽으로 향하는 쪽이 이쪽이니까 이쪽 머리를 잡고 해줄게요. 먼저 머리를 반으로 나눠주고, 일명 핫도그 기법이라고 하던데 저 이거 진짜 편했어요. 그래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이렇게 다 같이 말려야 된다고 하는데 생각보다 전 그게 잘 안 돼서 그냥 지금 머리 이렇게 엉망인 것 같아도 손대지 말고 그냥 그대로 두셔야 돼요. 지금은 따뜻한 바람으로 스타일링을 해준 거고, 이게 고정이 잘 되고 유지력이 좋으려면 이렇게 해서 기다려줘야 돼요. 고정이 될 수 있도록. 그 다음 반대쪽을 해줄 건데 반대쪽에는 이제 배럴을 반대쪽으로 바꿔서 이제 이쪽으로 화살표가 향하죠. 그러니까 이쪽 머리로 바깥쪽으로 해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다 강으로 해놓고 이렇게 짠 해주고 나면 웬만하게 안 말린 데는 없어요. 안 말린 데가 있으면 그 부분만 이제 조금씩 더 잡아서 해주면 됩니다. 이렇게 빼주고 이제 soft smoothing 브러쉬를 끼워줄게요. 짠! 이걸로 이제 자연스럽게 살짝 약한 바람, 중간 바람 해서 자연스럽게 빗어주면 돼요. 이쪽도 자연스럽게 빗어주고. 그러면 이렇게 자연스럽게 웨이브가 들어갔습니다. 고데기 못하는 저 같은 똥손에게는 이 정도로도 매우 만족스러운 펌이기에, 근데 이 정도로가 아니라 진짜 잘 됐는데? 마음에 드는데. 그래서 이렇게 쓰면 좋고요. 그냥 저만의 방법이에요. 자신감이 없어졌어. 그리고 라운드 볼륨 브러쉬로 하나 해줄 게 있어요. 이게 지금 중간 바람, 따뜻한 바람으로 하고 이 손을 여기다 갖다 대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조금 뜨거워졌다 싶으면 바로 밑으로 내려서 찬바람으로 만들어줘야 됩니다. 그럼 일단 중간 바람으로 여기를 넣어서 여기 머리 귀 부분에 살짝 띄워줘야 돼요. 찬바람. 찬바람으로 해줘야 고정력이 살고 이렇게 귀를 살짝 열어줘야 머리가 조금 더 볼륨감이 살아서 좋습니다. 지금 이렇게 딱 붙어서 없는 것보다 이렇게 살짝 띄워주는 게 사람이 더 시원하게 보인다고 해요. 왜 빼지? 반대쪽도 똑같이 해줄게요. 중간 바람 하고 넣어주고 뜨거워. 그러니까 찬바람. 이렇게 짠! 귀를 까줍니다. <laughs> 이렇게 해주면 조금 더 볼륨감 있는 머리가 될 수 있어요. 짠! 앞머리까지 풀고 왔어요. 오늘 바이애콤 샴푸도 소개해드리고 트리트먼트랑 단백질 헤어 코팅 앰플까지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진짜 이거 샴푸랑 트리트먼트는 제가 계속 써왔던 제품이라서 자신있게 설명드릴 수 있었고, 근데 트리트먼트 잘 만드는 업체인데 아니 헤어 앰플도 당연히 좋지 않을까요? 저도 지금 며칠 써봤는데 진짜 너무 부드럽고 좋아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이슨은 <laughs> 제가 조금 더 연습해서 더 좋게 스타일링 할 수 있는 방법을 열심히 연습해 올게요. 그러면 안녕!